안녕, 땅콩이 친구들! 오늘은 귀여운 미니 수첩을 만들어 볼 거야. 에이포 용지 한 장으로 접고 오리기만 하면 완성! 너무나 쉽게 만들 수 있는 미니 수첩 지금 바로 만들어 가 볼까요? 고고싱! 자, 먼저 원하는 색상 한 장을 골라주세요. 이 색상으로 한번 접어볼게요. 먼저 길게 반으로 가로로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 위에서 아래로 이 선에 맞춰서 반틈 접어 내려주세요. 뒤집어서 똑같이 위에서 아래로 반틈 접어서 내려주세요. 자, 그런 다음 이렇게 펼치면 중간 모양이 올라와 있는 것을 중간이 올라와 있는 곳으로 놓고 이렇게 펼쳐주세요. 이렇게 올라와 있죠, 중간이. 자, 여기서 반틈 가로로 접을 거예요. 이렇게 반틈 접고 똑같은 방법으로 위에서 아래로 절반 접어주세요. 자, 뒤집어서 똑같이 위에서 아래로 절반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이번에도 펼칠 때 중심 부위가 올라와 있는 곳으로 이렇게 쫙 펼쳐주세요. 자, 여기서 이제 가위로 자르기만 하면 되는데, 자, 이렇게 쫙 펼치면 세로로 세 개의 선이 생겼어요. 이 세 개의 선을 이렇게 양쪽은 한 칸을 남기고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중심 부위는 반대로 여기서부터 한 칸을 남기고 잘라줄 거예요. 그럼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 자, 첫 번째 선부터 잘라볼게요. 이 한 칸, 이 한 칸을 남기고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자, 이쪽 편도 똑같이 이렇게 한 칸을 남기고 잘랐어요. 그런 다음 이렇게 뒤집어서 이번에는 이 중심 부위를 잘라줄 거예요. 위에 이렇게 한 칸을 남기고 잘랐어요. 자, 이런 모양으로 잘라봤어요. 자, 그런 다음 이 양쪽을 이렇게 포개어줘요. 이렇게 잡고 포개고 한 번 더 이렇게 포개어줘요. 이렇게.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맨 위에 거를 뒤로 보내고 앞으로 보내고 뒤로 보내주세요. 그런 다음 이렇게 앞으로 보내고 이렇게 뒤로 보내고 다시 앞으로 보내고 뒤로 보내고 그런 다음 이렇게 반대로 포개어야 돼요. 이렇게 포개했어요. 자, 그런 다음 마지막 이 한 장을 반대편으로 마지막 남아있는 한 장이랑 이렇게 포개어주세요. 자, 여기에 풀을 발라서 같이 붙여줘도 되고 그냥 놔둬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마지막 한 장에다가 풀을 발라서 저는 고정을 시켜줄게요. 이렇게 고정을 시켜줬어요. 자, 그러면 차라란 미니 수첩이 완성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차라라라. 자, 앞에다가 얼굴을 그려줄 차례인데, 자, 귀엽게 이번에는 별표 눈을 그려줄게요. 짜란. 아, 이렇게 별표로 눈을 그려봤어요.
자, 그런 다음 꾸며봤, 꾸며볼게요. 이렇게 볼터치도 해주고 혓바닥도 빨간색으로 색칠해주고 우리 별이니까 눈은 노란색으로 칠해주고 눈동자도 이렇게 <laughs> 이렇게 그려봤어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재밌고 즐거운 종이접기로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